당태종 이세민의 아홉 번째 아들이 바로 이치입니다. 이치가 바로 제3대 왕인 고종인데요. 고종의 부인이 많았겠죠. 황후인 왕씨가 있었는데 왕씨 그리고 여러 여인들이 있었어요. 소숙비가 있었는데 왕씨와 소숙비가 좀 대립을 하고 있었어요. 이때 황후 왕씨가 태종의 후궁이었다가 절에 들어간 또 다른 여인이 무조를 불러가지고 막 모의를 해서, 무조는 고종과의 사이에서 이미 사남 이녀를 둔 여인이었는데 이렇게 소숙비를 배출하고 소숙비 대신 비가 되면서 왕씨가 무조 라인에 여러 가지 카르마를 자행을 했습니다. 이 사실을 고종이 알게 되면서 이거 왕씨의 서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폐서인을 시키고 무조가 다시 와서 황후가 되었는데, 고종이 그래서 무후의 장남 이용한테 제의를 주려고 했는데 무후가, 측천무후가 막 화가 나서 675년 이용에게 카르마를 자행을 해서 죽게끔 했습니다. 이렇게 측천무후가 셋째 이연을 황태자로 삼았고, 이연의 4대 왕 이연이 4대 왕 중종이고, 중종 이제 황후 위씨가 정사를 정사에 이제 개입을 하게 되면서 무후가 중종을 강등시키고 막내 이단을 황제로 올렸고, 그가 5대 왕 예종입니다. 그래서 무후는 모든 이제 측천무후가 중국을 이렇게 장악을 하게 되었고, 690년 9월에 예종을 폐하고 스스로 측천무후가 여자 황제를 칭하더니 지금의 장안을 로양으로 천도를 하고 대주라는 나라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무후는 여러 이제 대신들을 몰살시키고 과거제를 개편을 하고 인재를 등용시키고 관리들을 재등용시키고 50년 동안 중국을 다스렸습니다. 그 다음에 중종이 즉위를 했는데 위씨에 의해서 중종이 암살을 당했고 위씨가 국정을 농락을 하고 예종의 아들 이윤기가 반란을 일으키게 되었고 예종이 왕위에 오르게 되면서 예종 뒤에 나온 이윤기가 바로 유명한 당나라의 현종입니다. 712년에 현종이 즉위를 하고 당나라가 굉장히 번성을 하게 되면서 수도 장안에 신라와 동로마 제국에서 사신과 유학생과 상인들이 많이 놀러왔고 당시 장안은 인구가 100만 이상이나 되는 국제도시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옛날 무덤에 녹색, 갈색, 흰색 세 컬러의 색을 칠한 도자기 인형이 발굴이 됐고 이 당삼채 시기에 이 시기가 서방의 조로아스터교, 기독교의 경교랑 이슬람교가 전래될 정도로 굉장히 국제적으로 되었는데 751년에 중앙아시아의 탈라스강 근방에서 이슬람 제국 중에 두 번째로 큰 아바스 왕조랑 당나라랑 전쟁을 치를 정도였습니다. 그 당시에 당군대는 고구려 출신 명장이었던 고선지가 지휘를 하고 있었고 전쟁에서 여러 가지 이제 피해를 보게 된 2만 명이 포로로 끌려갔고 이들 중에 종이 만드는 기술자를 사마르칸트로 보내는 과정에서 중국의 위대한 발명품인 종이가 이슬람을 거쳐 유럽으로 전파가 되게 되었어요. 당대 사람들이 금속과 화약금을 섞어서 막 금을 제조